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그 챔피언이라니까? 체력 4700. 잉, 이 새끼.
초월체든 군주든 괴물이든
웬 충등 강도가 씨. 야, 오는 거 아니야? 에코야, 굳이 여기 스타트를 해야겠어? 탑 정글이 둘 다 망할 가능성이 농후한데.
생존 시작에 불과해.
아 뭐야, 나 왜 템 안 샀냐? 집 갔다 오면 돼. 그래서 어차피 top이라 텔 타면 돼. 알죠? 정글은 안 사면 안 되는데 top은 뭐 기한 타면 됩니다. 이자라니.
내가 바로
이자 보는 거 아닙니다. 예. 다행히 초반에 그렇게 그 받는 매치업은 아니라서, 예. 템 안 사도 상관없긴 하네. 그냥 밀어놓고 집 갔다 오면 될 듯. 아깝다. 타워 한 대 맞았으면 잡았는데.
사막.
뺄 수 있나?
모든 갈고를 고요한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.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리나야, 그게 무슨 짓이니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야, 오데스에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구나, 리나야. <laughs> 나 에코야, 진정해, 진정해, 에코야. 아니 노티라, 너는 또 왜 흥분했어? 아니 근데 이거 내 딜로 이걸 잡는 게 가능한가 애초에?
전사가 돼야 할 때도
5대 피흡이 더 빠를 것 같은데. 아니 그 상태가 원래 다리류를 못 이겨. 다리 모대 이런 류.
항복하지 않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 이놈아.
좋아.
뭐하세요? CS나 드세요. 왜 그러세요?
내가 혼자서라도 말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아깝다 씨. 진짜 총인가? <laughs> 아니 진짜 총인가 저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나갑니다. 아이 노티라 왜 그래? 그 백핑을 찍었는데 안 뺐구나. 저런. 전멸까지 썼다. 아니 오케이. <laughs> 긴급 탈출 good. 좋았다 리나야. 살았으면 오케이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실패를 모르는 것처럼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날 존경하지 않는 자는 오늘 깨닫게 되리라.
그래 모델 좀 단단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얘들아.
학살 중입니다.
다들 살아있는데? 다들 잘하는구만. 아니 리나도 이제 할 일은 하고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깨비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 이건 좀 아깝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 수 있었는데. 야 리나 거기 와줬다? 어 그래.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난 네가 살아있는 것만 봐도 괜찮아. 텔 있으니까 사이드 좀 밀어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살긴 했다 어떻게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. 이런 바론 아니냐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닌가? 지켰나? 오히려 바론 지킨 것 같기도 하고. 아 제리 안돼! 나이스. 어이 왕자님 좋다잉? 그 kiting.
지금도
집 안 갔는데. 아니 때렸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그 상태인가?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 얘들아.
적을 처치.
팀워크 지기는구만 그냥. 뭐 이렇게 다들 잘하는 녀석들이. 그러니까 우리 트타도 이제 철 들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 보기만 해도 흐뭇하구만. 대학 가야지 트타야. 아 지금 싸우면 나 텔 못 타준다 근데.
학살 중입니다.
아 이게 안 돼?
학살 중입니다.
나 그거야.
파괴했습니다.
뭐 체력 4700 뭐시기 저시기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야 나.
제압되었습니다.
아 이 썰에는 그 이제 정신 차려라 그런 의미, 이제 격려의 의미가 좀 더 강한 썰엔이 아니었나. 약간 좀 등 토닥여 주는 거지. 잘하자 하면서 이제 등 좀 세게 한대. 아우 그만 때려라 이 개자식들아. 존나 아프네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그 챔피언이라니까. 체력 4700. 그 다음 기억이 안 나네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크산테다 체력 진짜 4,700 4,700 완전 이전 챔피언이 저지불가 쉴드 더블 넘기고 있고 에어본 있고 심지어 쿨타임은 1초밖에 안 되고. <laughs> 존나기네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
승리.
감기인가? 몸이 으스으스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. 감기 좀 치료하러 갈까? 아, 녹서스가 많이 죽고 나서 이 카타도 좀 쓰기가 애매하네. 아, 팔자? 너무 돈이 많이 든다. 다리우스 뜨는 거 아니면 못하겠던데. 카타로 하는 건 좀. 마지 먹고 기원자? 네, 고민하는 척 한번 해봤고요. 대마로 갈까? 도전자로 갈까? 대마가 낫겠지? 럭스템이 있어서 대마가 괜찮을 듯? 또 그놈이야? 이걸 또 하려고 해? 그만 좀 해라 저거 좀. 하하하. 진이 궁 써서 이겼네. 진에 대마 줄까? 뭐 이성인데 한번 가볼까 진아?
시작해볼까?
아우 이 새끼들은 뭐 라위 돌려쓰냐? 여러분 그냥 블루 먹고 그냥 소나 하자고. 소나란다. 럭스템 주자고. 야 찬 블루 줘야 되냐? 이거 찬템이잖아. 찬템 통계는 AP 쪽은 찬 저거 총검이 제일 좋긴 할 텐데. 아니면 아트록스 찾으면 그냥 찬 수은 넣어주고 데마시아 상징 줄까? 왜 그게 더 셀 것 같냐? 수열 데마시아로 갈까? 좆됐다. 유물 복사보거나 할까? 3찬템 럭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전 노잼 수열 가겠습니다. 원래 휴야. 아, 딜이 너무 딸리긴 한다 지금. 가렌 이성이라도 붙으면 딜 좀 있을긴 할 텐데. 수열이라 두 대 더 맞고 치죠. 메이지가 한 명 있어가지고 럭스 찾기가 좀 빡셀지도?
악이 도사리는 곳, 그 어디든 가리라.
난 데마시아가 좋아. 내가 가본 유일한 곳이. 승리가 눈앞에 있다.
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.
아, 럭스 한 장을 못 찾냐? 일단 얘 쓰고. 한 장이 붙어야 9렙을 갈 텐데. 아예 8렙을 갈 텐데. 고엔 이성이 뭐 당분간 써야겠죠. 이건 너무 위험한데요. 먹을 게 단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그럼요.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.
근데 이온이 필요하나? 막각 존나 넘치지 않나? 나 케일도 감태가 이거. 가렌템을 보는 게 맞지 않나요? 아, 근데 일단 이것까지는 맞는 듯. 아우 씨, 썬파 써야 되냐? 아, 모르겠다. 삼치감 쓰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찬블루 버그 있지 않냐? 얘 찬블루 주면 가끔 블루 가져오지 않냐? 고쳤나? 어우, 럭스 먹고 데마시아 상징 하나 더 만드는 게? 이러면 잉여 유닛 하나 뺄 수 있겠다. 그냥 뽀삐 버리고 나중에 그냥 아트록스 쓰면 되겠네요. <laughs> 됐다. 찬찬 럭스. 찬란하구만 그냥. 그니까 그 버그 있어서 난 안 주려고 했는데 고쳤다는데? 고쳤다는 걸 믿을 수가 있나 흠. 그렇긴 해. 이 새끼들 고쳤다는 말 진짜 믿기 힘들긴 해. 아니, 불안당 안 터지는 버그 아직 있나요? 불안당 어떻게 이기냐? 그니까 네 칸 고친 거 아니야? 아, 불안당 만났네. 뭐야, 쟨 또 왜 안 와? 너네 고칠 생각 없지? <laughs> 아니, 너네 고칠 생각 없지 그냥. 이쯤 되면 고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.
슈리만의
아니, 누가 고쳤다며 씨발. 아니, 이거 누가 고쳤다며 아까. 아, 넣었다 빼면 돼 이거는? 오케이. 하느님, 제가 음전자를 먹을 수 있을까요?
괜찮으세요? 걱정 마세요.
좆까라네요. 메이지 말 게 없는데?
난 죽음을 몰고 온다.
데마시아여, 영원하라.
아유, 모르겠다. 씨발, 썬파 하나 더 하자 그냥. 역수 일성이라 힘 좀 딸리네 이제. 그래도 밀고 들어가서 이기나? 오, 진짜 어거지로 이겼네 이거는.
그림자로부터.
버리죠.
데마시아의 빛이요!
이게 더 낫지 않을까?
와, 메이지가 저렇게 안 좋나? 이걸 내가 이기네. 아우 이 새끼야. 야, 이거 고쳤다며! 야, 내렸다 올리면 된다며 아까! 이런 씨발. 역수 마라톤 질이네 그냥. 야, 터트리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제드? 엄마 고수인가? 근데 복원 들고 왔으면 제드 잡아서 이겼을 것 같은데요? 진지하게? 아니 뭐 이런 좆같은 버그가. 업을 보는 게 맞나 내가? 고민되네. 아 이 새끼야. 아 왜 이래 이거. 아 미치겠네. 자재기를 넣었다 빼면 된다고? 아 그래? 몰랐는데. 아 잠깐만, 나 죽냐? 죽으면 너무 억울한데? 한 마리 잡아야 살 것 같은데? 아 진짜. 아 이게 버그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되나? 아니 뭔 그래도 순방이야. 이거 1등 가능하지. 한 판 이기고 엎치고 value 넣으면은. 나 센 편이야 지금 이 중에서. 아니 이런 버그는 hotfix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저번에도 있었는데. 아니 이거 그냥 데마시아 처음 있을 때부터 있었는데. 그러니까 이 새끼들 그냥 생각을 안 한 것 같은데 찬템을. 아니 이 버그 때문에 라운드를 3개나 따여가지고. 아 2개 따였나? 아무튼 2개 따여가지고. 아 이게 그냥 4등밖에 못하는 게 너무 억울하다.
선생님 멘탈 잡으시죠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블루 2개 나올 수도 있지. 찬블루 2개 쓸 수도 있지. 못 고칠 수도 있지 뭐. 바쁜갑지. 그래. 모트 형님 바쁘신가 보지. 아이 뭐 블루 2개. 아이 야 내가 잘못했네. 아 씨발 찬템으로 블루를 받았으면 안 되는데. 내가 잘못했네. 미안해 모트 형. 그냥 찬 복원이나 받을걸 그지? 내가 잘못했네. 내가 잘못했네 내가.
개 못해 야 도전자 나밖에 없잖아. 왜 야스오 카이사 안 주냐고.
아 그건 원래 그래. 그건 버그가 아니야. 아 그건 원래 그래. 그건 <laughs> 놀랍게도 버그가 아니야 그거는. 아 왜냐면 나도 그렇거든.
야스오 카이사 혼자네? 오랜만에 도전자나 혼자 해볼까? 하고 딱 들어가는 순간 야버러지 뒤질 때까지 일성이다가 뒤지기 전에 이성 붙고 바로 트럭 맞고 사망. 7등.